유리 주머니 한 양, 별 소라 서둔에 막 채집한 유리백합을 으깨 넣고 면포에 걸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
아,
어? 왜 그러시죠? 처방전에 무슨 문제라도?
아니요. 백출 선생님의 처방전은 항상 효과가 좋았습니다. 문제라니요. 다만 제게 처방전을 의뢰한 사람이 몬드에 사는 남매라서.
몬드라면 이 약재들을 얻기 쉽지 않겠군요.
다른 건 괜찮은데 유리백합이 문제입니다. 비싸기까지 한데 신선도까지 유지하려면 아휴, 앤서니 녀석 아르바이트를 더 늘려야겠어요.
하... 이전 거보다 효과는 느리겠지만 기력과 체력을 회복한다는 점에서 장기 투병 환자에게 딱이에요. 필요한 약재는 몬드 근처에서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어이, 풀 슬라임이 삼켰던 라즈베리라니요? 이건...
<laughs> 기묘한 병은 기묘한 약으로 치료해야 하는 법이죠. 대체 재료도 있긴 합니다. 도마뱀 꼬리와 개구리 껍질을 넣고 끓이면...
아, 예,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예, 예.
<laughs>
아! 방금 뭐라 했어? 뭘 넣는다고?
조용히 있어.